오래전 고요한 강둑에 있는 작은 마을에 아나라는 어린 소녀가 살았습니다. 그녀는 친절하고 관대하며 항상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의 미소는 마치 햇빛처럼 주변의 모든 사람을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나의 행복한 표정 뒤에는 깊은 고통과 결코 떠나지 않는 그리움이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를 잃은 이후 아나는 아무것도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의 유일한 친구는 부드러운 눈과 이해심을 지닌 소녀, 그의 친구 클라라였습니다. 클라라는 아나의 영혼에 있는 모든 상처를 알고 있었고, 다시는 받지 못할 포옹을 갈망하며 조용히 울었던 밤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별이 총총한 하늘 아래에서 아나는 마음을 열기로 결심했습니다. 클라라 옆에 앉아 젖은 풀밭에 맨발을 대고 슬픔을 토로했다. 클라라, 가끔 내 믿음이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 같다고 그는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다. 클라라는 아나의 손을 다정하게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나, 가장 어두운 밤에도 믿음의 빛은 여전히 빛납니다. 지금은 볼 수 없지만 그 빛은 내 안에 있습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때로는 치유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고통을 느끼도록 허용하십시오. 애너는 그녀의 어머니가 항상 그녀의 밤을 가득 채우는 노래를 부르며 생기가 넘쳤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어떤 고통도 달래주는 향유 같았습니다. 그 생생한 존재감을 잃는 것은 그녀가 여전히 필사적으로 찾고 있던 자신의 일부를 잃는 것과 같았습니다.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것은 자신의 마음 한 부분을 잃어버린 것과 같았습니다. 친구와 이웃의 애정에 둘러싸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나는 종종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외로움이 참을 수 없을 것 같았던 때도 있었고, 어머니가 남긴 공허함을 자신이 채울 수 있을지 궁금했습니다. 항상 예리한 클라라는 애너의 기분 변화를 알아차리고 지역사회에서 작은 활동으로 그녀를 바쁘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각각의 몸짓은 그녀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미묘하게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 외로운 어느 밤에 하나님께 편지를 쓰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나는 자신의 모든 괴로움과 위로에 대한 열망을 말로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편지가 신에게 닿아 어느 정도 안도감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은 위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책상에 앉아 종이 위에 자신의 마음을 쏟아부었고 단어 하나하나에는 감동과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루는 천천히 흘러갔고 아나는 계속 바쁘게 지내려고 노력했지만 편지에 대한 생각은 결코 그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봉투가 도착했을 때 그것은 거의 초현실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글로 쓰여진 말은 모든 말하지 않은 질문, 표현되지 않은 모든 두려움에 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불안한 영혼을 위한 향유 같았고 그녀가 필요로 하는지도 몰랐지만 예상치 못한 평화를 가져다준 대답이었습니다. 친구의 말에 영감을 받아 아나는 하나님께 편지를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고통과 희망이 뒤섞인 눈물을 흘리며 그녀는 자신의 갈망, 사랑, 신앙에 대한 탐구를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아직도 그녀의 말을 듣고 계시는지, 그녀가 그분을 기억하는 것처럼 그녀도 기억하시는지 물었습니다. 며칠이 지났고 애너는 새로운 결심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이어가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일요일 아침, 그의 문 앞에 봉투 한 장이 나타났습니다. 아나는 보낸 사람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고 마음이 가라앉았습니다. 그녀는 악수를 하며 편지를 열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읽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나, 나는 큰 사랑과 연민으로 당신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고통과 희망의 눈물로 쓴 너의 모든 말은 내가 혼자라고 느껴질 때에도 나는 항상 네 곁에 있다. 나는 당신을 내 무릎에 안고 당신의 눈물을 닦아줍니다. 나는 당신의 상실을 알고 당신의 고통을 공유합니다. 내 어머니가 나와 함께 영원한 평화와 사랑 속에 계시다는 것을 알아라. 당신은 나에게 소중합니다. 아나. 당신의 친절한 마음과 온화한 영혼은 이 세상을 비추는 빛과 같습니다. 의심이 드는 순간에는 믿음이 믿는 것 이상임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향한 나의 흔들리지 않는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항상 당신 곁에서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당신의 눈물을 닦아드립니다. 당신의 힘이 지쳤다고 느낄 때 하늘을 바라보고 당신 주위에 나의 임재를 느껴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아나. 그것은 당신이 인생을 세울 수 있는 기초입니다. 나를 신뢰하면 내가 모든 이해에 뛰어난 평화를 너희에게 주리라. 영원한 사랑으로. 하나님. 각 단어를 읽을 때마다 감사의 눈물이 아나의 얼굴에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마음속에 깊은 평안과 새로운 힘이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감사가 넘치는 마음으로 아나는 클라라를 껴안았습니다. 그녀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녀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나는 그 편지를 보물처럼 간직했고 가장 암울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그녀를 지탱해 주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신앙과 사랑은 언제나 길을 찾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아나는 자신이 결코 혼자가 아니며 하나님의 사랑이 그녀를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는 힘이라는 것을 알고 여행을 계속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남기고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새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하세요. 이렇게 하면 새로운 내용이 게시될 때 항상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의견을 알고 싶습니다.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향후 주제에 대한 제안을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귀하의 참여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